육체의 건강보다 중요한 것. 어느 교회에 키가 아주 작고 볼품없는 총각과 키가 훤칠하게 크고 잘생긴 청년이 있었어요. 그중 키가 작고 볼품없는 총각은 하나님을 매우 사랑했죠. 그가 결혼을 생각할 즈음에 사랑하는 여인이 생겼어요. 그런데 그녀는 그 총각과 함께 외출하는 것조차 꺼릴 정도로 그 사람을 마음에 들어하지 않았다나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둘을 짝지어 결혼을 하게 하셨고 그 후 이 청년은 목사님이 되었대요. 한편 키가 크고 잘생긴 청년도 결혼을 하여 가정을 이루었는데 서로 외모를 보고 결혼을 한 그들은 오히려 결혼 전보다 신앙생활을 충실히 하지 못하는 형편이 되었다고 해요. 이 이야기를 통해 요즘 교회 내에서의 결혼에 대한 젊은이들의 가치관에 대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어느 교회에서 여자 청년 열 명에게 결혼 대상으로 적합한 남성상을 물었는데 첫 번째로 신앙을 꼽고 다음이 건강과 학벌, 경제순이더래요. 그래서 신앙 좋은 청년 하나를 소개했더니 여자 청년들은 멋없는 남자라고 외면했다는군요. 여자 청년들은 막연히 하나님 편에 서서 충성하는 남자면 될 거라는 생각으로 신앙심 좋은 남자를 신랑감으로 선택하겠다고 말했지만 정작 신앙심보다는 외모에 끌리는 자신을 발견하고 스스로도 놀랐다고 해요. 제가 살아온 경험에 비춰볼 때 사람의 진가는 외모로 판단할 게 결코 못 됩니다. 건강하고 물질적으로 풍요로운 생활을 하면서 신앙심이 없는 것과 다소 몸이 불편하고 부유하지 못한 환경일지라도 두 부부가 나란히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비교가 되겠습니까? 앞에서 예로 든 이야기에서 볼품없는 총각이 자신의 못난 외모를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왜 내게 이런 외모를 주셨을까를 생각하며 그 뜻을 헤아린다면 얼마든지 하나님께 감사할 이유가 있음을 깨닫게 될 거예요. 또한 물질적으로 풍요로운 환경도 감사해야겠지만 어려운 환경에 처했을 때 그러한 환경에 처하도록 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는다면 그 또한 은혜가 아니겠어요. 혹시 외모 때문에 걱정하는 분 계세요? 살림이 궁핍해서 불편함을 느끼는 분은요. 하나님은 당신이 가지고 있는 모습 가운데 최선의 것을 받으시기 위해 당신을 도우시며 당신이 최선의 것으로 드릴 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기 위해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십니다.